민주유공자법과 가맹사업법의 본회의 직회부를 여당의 불참 속에 의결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국민의힘은 어제 당선인 총회 이후 오늘 중진 간담회를 열고 전당대회 때까지 당을 이끌 관리형 비대위를 구성하는 방안에 대한 의견을 모았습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은 오늘 국회 정무위원회를 열어 민주유공자법과 가맹사업법 본회의 직회부를 단독으로 의결했습니다. 민주유공자법은 민주화운동 희생자와 가족을 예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고령이 된 유공자와 유가족의 의료 양로 지원 정도만 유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어, 밀린 우리 시대의 시대의 숙제를 오늘 해결하는 거다라고.
표결에 불참한 국민의힘은 사회적 갈등의 책임을 집권 여당 탓으로 돌리고 대통령에게 거부권 행사 부담을 주려는 의회 폭거라며 반발했습니다.
반국가 단체로 판결받은 남민전 사건, 경찰관 일곱 명의 목숨을 앗아간 동의대 사건, 전교조 해체 반대 운동 등 관련자까지 민주유공자로 만들 수 있는 법안입니다.
가맹사업법에 관해서는 민주당은 본사에 비해 협상력이 약한 가맹점주들에게 단체 교섭권을 부여하는 법안이라고 설명했지만 국민의힘은 복수 노조가 생겨 본사와 점주 간 갈등이 일상화될 우려가 있다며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의힘은 윤재옥 당 대표 권한대행과 사선 이상 중진 당선인들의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 간담회에서는 비상대책위원장 인선과 비대위 성격 등에 대해 논의되었는데 새로운 비대위를 관리형 비대위로 구성하는 데 의견이 모였습니다.
전당대회를 준비하는 비대위가 어, 구성되어야 한다. 그리고 어, 비대위원장은 윤재옥 어, 당대표 권한대행께서 어, 다양하게 찾아서 뭐 결정을 하는 것으로 이야기됐고.
비대위원장 후보군은 오선 이상 중진 당선인으로 좁혀졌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일 점 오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